여러분, 사탄은 우리를 절대로 패배시킬 수가 없어요. 왜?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승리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사탄은 절대로 우리에게 패배를 안겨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얘가 우리를 패배시킬 수 없으니까 패배주의에 사로잡히게 만들어요. 패배시킬 수는 없으니까 패배의 감정을 느끼게 만들어요. 인생이 끝난 게 아닌데 인생이 끝난 것 같은 감정을 느끼게 만드는 거예요. 여러분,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의 승리는 내가 잘나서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. 내가 잘나서 나에게 승리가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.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그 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승리가 주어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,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우리 패배주의에 사로잡히게 돼요. 왜? 우리에게 주어진 승리는 예수님께서 하신 승리거든. 그 승리가 나의 승리가 되었기 때문에, 그 승리를 하나님께서 나에게 선물로 주셨기 때문에 내가 인생 속에서 승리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. 내가 잘나서 승리한 거면 나를 바라보면 내가 승리할 수 있겠죠. 근데 우리의 인생의 승리는 예수님께서 주신 승리이기 때문에 우리의 시선을 예수님께 고정시키지 않는다면 우리는 패배주의에 사로잡힐 수가 있어요. 승리의 감격을 잃어버리게 돼요. 패배주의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.